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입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함께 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우리 마지막 내용으로 이 성령의 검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고요. 내일은 이 하나님 전신갑주에 대한 전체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이 본문의 말씀들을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진리의 허리띠, 그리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또 믿음의 방패, 또 구원의 투구, 이 다섯 가지는 모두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를 방어하기 위한 장비입니다. 그런데 이 성령의 검은 이 방어하기 위한 장비가 아니라 유일하게 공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싸움에 있어서 우리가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검이라는 거죠. 나머지는 전부 다 방어적인 것입니다. 축구를 할 때 아무리 수비를 잘해도요, 상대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축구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수비도 수비지만 골을 넣는 것입니다. 골을 넣어야 이기는 거거든요. 영적인 전쟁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와 싸울 때 우리가 방어만 할 수 없죠. 맨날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렇게 막기만 할 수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귀한테 결정적인 한 방을 먹을 수 있는 그 무기가 우리들에게 준비가 되어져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무기가 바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의 허리띠를 우리가 먼저 전에 얘기를 할 때 이 진리의 허리띠 역시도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말씀으로 무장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진리의 허리띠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돼야 된다는 것은 이 공격적인 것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말씀이 기본적으로 깔아져 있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한 거죠. 내 삶 속에 말씀이 기본적으로 깔아져 있어야지만이 여러 가지 마귀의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전부 다 방어를 해낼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성령의 검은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이 나갈 때, 어떤 문제와 어떤 여러분들을 만날 때 그 상황에 맞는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들이 내 입술을 통해서 나갈 수 있을 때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로마 군인들이 쓰던 이 칼, 이 검은요, 양면에 날이 선 칼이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이 주방에서 칼을 쓰시면은 날이 어느 쪽에만 되어 있습니까? 날이 한쪽으로만 되어 있잖아요. 한쪽만 날이 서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옛날 로마 시대에 로마 병정이 쓰던 그 검은 날이 양쪽으로 다 날이 서 있다 보니까 어느 쪽으로 잡아도 이 싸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검은 다른 어떤 검보다 상대에게 치명적인 그런 이 상처를 입힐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 검은 본래 적의 목숨을 빼앗을 목적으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이 검을 좀 약간 좀 끔찍한 얘기지만은 이 적의 내장을 조각조각 찢어서 뚫을 목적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검은 굉장히 무시무시한 도구였다는 거죠. 이 검의 또 다른 이점은 적을 공격할 때 이 검을 돌려잡을 필요가 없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양면이 전부 다 날이 서 있기 때문에 어느 쪽을 잡아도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쪽을 잡아도 공격이 가능한 것이 로마 군인이 쓰던 그 칼입니다. 이 검은 매우 치명적이고 강력한 무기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이 성령의 검이라고 했는데 이 성령의 검이 곧 뭐라고 되어 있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했거든요. 시편 119편 105절의 말씀을 보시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라고 했습니다. 마귀가 내 앞길을 어둡게 만드는 것 같고 나를 두렵게 하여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서 움직이게 되면 그 어떠한 어둠도 두려움도 떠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움직이면 내 길이 어두워 보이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이 캄캄해 보이는 게 아니라, 끝없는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은 느낌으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두움을 물리쳐 주시고 빛으로 가득한, 희망으로 가득한 길을 보여주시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담대함이 생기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 내 마음이 약해지는 것은 마귀에게 무차별로 공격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어제도 우리 교회를 다니시는 분은 아니시는데요. 우리 교회를 한두 번 오셨던 그런 부부가 갑자기 전화를 교회로 오셔가지고 상담을 하실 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젊은 부부이신데 저에게 어제 밤 7시에 그분들이 오셨어요. 오셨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분들이 분당 우리 교회를 다니시더라고요. 분당 우리 교회를 다니는데 거기는 원체 교회가 크다 보니까 뭐 교역자분들하고 뭘 상담을 하려고 해도 어떻게 상담을 할 수가 방법이 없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침 우리 교회를 전에 한두 번 왔던 기억이 나서 그냥 무심코 우리 교회 전화를 걸었다는 거예요. 걸었는데 제가 받아가지고 그냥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저 목사님을 통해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부부가 같이 왔다는 겁니다.
근데 아내 되시는 분은 모태신앙으로 어릴 때부터 분당에는 만나교회를 다니면서 분당 우리 교회 가면서 신앙이 아주 잘 잡혀진 그런 분이고, 남편 되시는 분은 아내를 따라서 교회를 다닌 지 3년밖에 안 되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 가정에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면 그 제사 문제를 가지고 문제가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남편 시댁이 원래 교회를 안 다니는 가정이다 보니까 당연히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근데 이 여자분은 어릴 때부터 이 신앙으로 무장되어 있다 보니까 제사를 드린다는 것 자체가 허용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제사 음식을 뭐 만드는 것도 그렇고 먹는 것도 그렇고 제사 그 집기 자체를 뭐 닦는 것도 그렇고 만지는 것도 그렇고 굉장히 그런 모든 부분들이 다 이제 마음에 허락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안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또 제사를 안 드리는 며느리가 또 곱지 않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심각하게 그 부부가 계속 싸워왔다는 거예요. 남편을 교회를 데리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 제사 때만 되면 항상 그 문제 가지고 다투었다는데 다음 주가 제사라고 그러셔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심각하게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사 문제를 가지고 쭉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성경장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하면은 주셨던 그런 말씀의 그 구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의 그 구절이 주로 어디 있냐면 고린도전서 8장하고 고린도 10장에 그 말씀들이 주로 집중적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두 분들이 오셨길래 그 말씀들이 길지만 그 말씀을 그 두 분 앞에서 강해 설교 비슷하게 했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전부 다 제가 따져가면서 이 구절에 차근차근 전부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 근데 설명을 해드리면서 저는 사실 잘 모르지 않습니까? 묵묵히 듣고 있으니까. 근데 나중에 어젯밤 11시가 넘어가지고 그 여자 자매님한테 이 문자가 왔는데, 어제 처음으로 남편분하고 아주 평화롭게 평화롭게 그 얘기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에는 그냥 막연하게 제사하면 안 된다, 뭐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다가 이 말씀을 통해서 차곡차곡 이렇게 하나하나 세밀하게 왜 그런 부분들이 왜 뭐가 되고 뭐가 안 되고 이런 부분들을 차근하게 짚어줘 드리니까 그 남편분이 교회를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되신 분인데 아, 교회를 더 열심히 다녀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항상 제사 얘기를 들을 때마다 늘 더 심하게 싸우랬는데 어제 처음으로 싸움하지 않고 평화롭게 다음 주 제사 그런 부분들 마음을 다 서로가 부부끼리 잘 마음을 잘 맞춰서 다음 주에는 편안하게 시댁으로 갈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어제 저한테 장문의 문자를 어제 보냈습니다. 어제 그분들이 저를 찾아왔을 때 제가 그분들에게 상담했던 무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제가 가지고 있는 그걸 가지고 아, 제사하면 이게 문제고 이게 문제고 그렇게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찾아왔을 때 제가 그분들에게 제시했던 무기는 한 가지입니다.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펴서 말씀을 하나 둘씩 전부 다 고린도전서 8장과 10장 말씀 보시면 얼마나 구절들이 깁니까? 근데 이분들이 워낙 심각하다 보니까 그 말씀을 제가 이 교회 오신 저랑 뭐 관계도 있는 분들도 아닌데 한 시간 내내 그 말씀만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근데도 그 말씀을 유심 있게 듣고 그러면서 돌아가시더라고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 많은 문제들이 있죠. 이 땅을 살 때 정말 많은 문제들이 부딪힙니다. 그 많은 문제들이 부딪힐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그 문제를 맞서려고 한다 그러면 결국 우리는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리새인이지 않습니까? 바리새인이고 이 사도 바울은 이 가말리엘이 문하생이라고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 이스라엘 사회에서 가장 엘리트 집단, 이 하나님의 성경 말씀에 요 입각해서는 정말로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알고 있는 그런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뭐라고 고백했냐면은 나는 내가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지식들은 전부 다 배설물같이 여기겠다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사도 바울은 이 성경책의 전문가잖아요. 하나님 말씀의 전문가인데 이 성경책에 있는 내 모든 지식의 내용들을 알고 있는 것을 배설물과 같이 여겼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그렇게 고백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지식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지식을 활용하는 데 사용하려고 했기 때문에 예수를 만난 다음부터 보니까 그런 지식들은 전부 다 필요가 없는 지식이거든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 외에는 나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노라. 우리 교회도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저도 성경 공부를 지도하고 우리 교회도 성경 공부 반들이 있죠. 그렇지만 이 성경 공부를 하는 목적이 뭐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성경 공부하는 목적은 우리가 성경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 지식을 쌓아서 내 머릿속에 지식 꽉꽉 채워 넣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면서 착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뭐 다른 교회 어떤 분들을 보면 아, 우리 교회는 성경 공부가 없어서 문제다 얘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그런 딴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성경 공부를 하면서 뭐 체계적으로 지식을 쌓아야, 성경에 대한 지식을 쌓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대형교회를 보십시오. 뭐 사랑의 교회라든가 이런 숱한 그 큰 교회를 보시면 그 교회들이 얼마나 체계가 잘 돼 있습니까? 뭐 성경 공부, 제자 훈련 안 되는 게 없습니다. 그렇게 체계적으로 잘 돼 있지만 우리 한국 교회가 얼마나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그렇지만 한국 교회가 이 사회에서 어떤 취급당하고 있습니까? 정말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취급당하고 있지 않거든요. 어떻게 교회가 저럴 수 있느냐. 그렇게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성경에 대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하면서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미국의 윌로크릭 교회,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개척해서 지금까지 전 세계적인 교회가 윌로크릭 교회인데요. 온누리 교회가 이게 윌로크릭 교회를 모델로 해가지고 세워진 교회가 온누리 교회입니다. 새들백 교회를 모델로 해가지고 세워진 교회가 이 강남에 있는 그 사랑의 교회라면, 윌로크릭 교회를 모델로 해서 세워진 교회가 우리 온누리 교회, 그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오늘 이 하용조 목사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 윌로크릭 교회를 얼마나 칭찬하셨냐면, 윌로크릭 교회야말로 우리들에게서 롤모델을 보여주고 있는 교회다. 정말 교회다운 교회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교회다라고 온누리 교회 하용조 목사님이 빌 하이벨스 목사님 그 교회를 정말 칭찬했거든요. 우리는 그 교회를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윌로크릭 교회도 사도행전을 중심으로 교회가 성장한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온누리 교회도 뭐 Acts 29 해가지고 우리도 사도행전 29장을 써내려간다. 뭐 그렇게 해서 온누리 교회가 출발이 되었는데요. 그런데 며칠 전에 이 빌 하이벨스 목사님의 그런 고백이 발표됐습니다. 무슨 고백이었냐면, 나는 지금까지 목회를 잘못했습니다라고 고백한 그런 분들을 발표했어요. 우리 윌로우 크릭 교회는 지금까지 잘못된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걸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고 제가 자세히 읽어보니까 다른 내용이 아닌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지금까지 수많은 프로그램, 성경 공부, 뭐 많은 여러 가지 많은 행사들을 통해서 정말 성도들을 계속 돌려댔습니다. 그래서 성도들로 하여금 계속 와서 무슨 영적인 무기가 없도록 자꾸 노력하고 또 노력해서 막 준비를 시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목회가 이제 마무리된 시점에서 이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고백이 뭐냐면, 그런데 내가 한 가지를 실수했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이 진실로 하나님께 나오게 한 것을, 그것을 준비시키지 못했습니다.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면서 왜 그렇지 하면서 보니까 우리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읽도록 우리가 하지를 못하고 그저 지식적인 것을 접근을 해서 지식으로만 가득 채우도록 그렇게 성도들을 훈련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도들이 그런 지식으로만 만족을 하고, 아, 내가 알고 있구나, 내가 성경을 좀 알고 있구나, 그 정도 차원으로만 머물러 있게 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영적인 가장 강력한 무기들은 내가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것이 내 삶 속에서 적용되고 응용될 때 그것이 힘을 발휘하는 것인데 그렇게 이끌어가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로 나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송하며 기도하며 나가야 되는데, 문제가 생기면 오히려 기도가 안 되고 오히려 찬송이 안 되고 오히려 교회를 떠나는 그런 성도들, 이 윌로크릭 교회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교회를 안 나와도 안 나온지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앞으로는 교회를 너무 그렇게 지식적으로 움직여 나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움직이는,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릴 수 있는, 정말 하나님 앞에 모든 걸 쏟아부을 수 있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 가겠다는 그런 고백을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지난주에 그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성경 공부는 우리가 모르는 진리를 알기 위해서 성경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공부를 통해 가지고 어떤 길로 나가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그 길로 나가기 위해서 성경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공부하면서 지식을 내 머리에 두면서 남들에게 내 지식을 자랑하기 위해서, 야, 너 이런 거 알아? 너 오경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알아? 너 역사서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알아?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교인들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학생들을 지도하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 공부하는 목적은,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성경 공부하는 목적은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 공부합니다. 성경 공부하는 목적은 내가 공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공부했다 자랑하고 뭐 이렇게 우뚝 이렇게 막 우쭐거리려고 성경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부하는 목적은 바로 내가 공부를 통해서 깨닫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다시 예배 자리에 나오고 이런 것들을 깨달아 알기 위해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를 알기 위해서 성경을 공부하는 것이지, 그것이 하나의 지식이 되어서 남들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 가정들 심방에 왔을 때 제가 말씀을 찾아서 그 말씀을 가지고 일일이 설명해 나가면서 했을 때 그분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생기고 희망이 생기고, 아, 그것구나, 그렇구나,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된 것이죠. 제가 신학대학을 다닐 때는 사실 그렇게 큰 영향력을 끼치지를 못하다가 제가 전임을 들어가면서 제가 성도님들한테 가장 많이 인정받았던 그런 목회적인 능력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뭐 찬양 그런 걸 얘기하시는데 제가 사실 제일 많이 인정받은 게 심방입니다. 근데 왜 제가 심방에 대한 능력을 왜 인정을 받았냐면은 그 교인들 하시는 말씀들이 심방을 가서 문제를 얘기를 하면 이상하게 문제를 걸맞는 말씀들을 너무 잘 찾아낸다는 거예요. 심방 가면 항상 그 말씀을 가지고만 얘기를 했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도막 그 상황에 맞는 말씀이 떠오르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했는데 그분들 얘기들은 그 말씀들이 그때그때마다 다가왔다는 겁니다. 제가 담임 목사님 심방을 따라가 봐도 저희 담임 목사님도 참 심방을 잘하시지 않습니까? 성도들 어떤 문제들을 말씀하시면 거기에 맞는 말씀들을 콕콕콕 잘 집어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이 전임 전도사를 나갔을 때는 심방을 가니까 처음에는 잘 모르니까 심방 간다고 준비를 많이 해갑니다. 어떤 그 가정의 상황에 맞춰가지고 말씀을 다 준비해 나가는데, 근데 막상 그 말씀을 준비해서 나가니까 또 다른 또 얘기를 또 하시잖아요. 기도 제목 얘기하시는데 제가 준비한 그 말씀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얘기를 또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또 이게 고민이 되잖아요. 내가 준비한 말씀이 있는데 근데 이분들은 다른 얘기 하시니까 그럼 그 다른 상황에 대한 말씀이 또 갑자기 머리에 떠오릅니다. 그러면은 준비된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의 그때 상황에 맞는 거에 대한 문제점이 다른 말씀들을 다시 한번 떠오르는 말씀을 찾아서 그 말씀을 가지고 증거하고 그 말씀을 유일하고 그렇게 진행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그렇게 가정가정 다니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미리 말씀을 준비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준비해가면 전부 다 맞지가 않는 거예요. 가서 심방을 하다 보면은 또 다른 얘기하고 또 다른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그럼 제가 그때 왜 그렇게 말씀이 잘 떠올랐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전임하기 직전에 제가 신대원을 다니지 않습니까? 근데 신학대학원을 다닐 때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성경을 그 시간 동안에 30번을 읽었거든요. 그 시간 동안 30번을 읽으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성경을 이렇게 넘기면은 정말 30번 읽을 때는 1시간 만에 성경을 다 읽어버리더라고요. 그냥 장수를 넘겨버리면은 넘길 때마다 장이 머릿속에 탁탁탁 떠오르는 거예요. 많이 읽으니까 또 신대원 때 얼마나 많은 말씀들을 외우는, 엄청나게 많은 말씀들을 외우게 시킵니다. 그 많은 말씀들을 외우거든요. 외우고 읽고 하니까 어떤 문제를 저한테 얘기한다 하더라도 떠오르는 거예요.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분들이 심방을 통해 가지고 회복되어지고, 심방을 통해 가지고 용기를 얻고, 심방을 통해서 위로 얻고, 어제 그분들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와가지고 문제를 얘기하는데 딱 얘기 딱 듣는 그 순간에 그냥 말씀이 바로 탁 떠오릅니다. 아, 그 말씀이구나. 펼쳐가지고 얘기하니까 그제서야 그분들이 3년 동안 싸웠던 그런 문제들이 그제서 해결됐다라고 그분들이 얘기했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준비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문제를 접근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마귀가 영적인 싸움을 걸어왔을 때 예수님은 그 마귀를 어떻게 물리쳤습니까? 예수님은 야, 너 까불지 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네가 감히 확 하면서 저리가 이렇게 했습니까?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4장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광야에 있을 때 마귀가 와가지고 막 여러 가지 공격, 세 가지를 공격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마귀에게 맞섰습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예수님은 마귀가 하나, 둘, 세 가지 문제를 공격해 나갈 때마다 그 공격에 걸맞는 말씀을 끄집어내신 거예요. 끄집어내셔서 기록되었으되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었으니 너 떠나라. 이렇게 예수님은 담대하게 선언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니까 까불지 말고 떠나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이런 말씀이 있으니 헛소리하지 말고 떠나라. 이렇게 예수님은 그렇게 마귀하고 싸우신 거죠. 말씀이 준비되어 있을 때 우리는 모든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의 모든 문제는 기록되어진 말씀 안에 해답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내 삶의 모든 문제는 이 기록되어진 이 성경 말씀 안에, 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이 말씀 안에 모든 문제가 이 안에 전부 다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이 위대한 것입니다. 이 말씀이 그렇게 오래전에 쓰여진 말씀에도 불구하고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이 말씀을 읽는 이유는 지금도 이 말씀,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은 이 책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머물러 있는 말씀이 내 삶 속에 적용이 되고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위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설교자들은 설교를 통해서 내가 뭐 인정받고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아, 내가 좀 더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되겠구나, 하나님 말씀을 내가 좀 더 외워야 되겠구나, 내 가슴속에 새겨야 되겠구나, 이런 느낌을 가질 수만 있다면 설교자는 뭐 잘했다고 보는 거죠. 오늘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영적 전쟁 전신갑주의 마지막이거든요. 이 유일한 무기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준비를 하려면 말씀을 열심히 읽으셔야 됩니다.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읽으셔야 됩니다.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자꾸 읽으셔야 되는 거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왜 내가 군대에서 그렇게 많은 축복을 받았는가 생각해보니까 군대에 있을 때 정말 성경 많이 읽었거든요. 시간만 나면 읽었습니다. 여기 포켓성경에다가 시간만 나면 말씀 읽고 계속 말씀을 외우고 계속 반복적으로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정말로 너무나 많은 축복을 그 군대 3년 동안에 저에게 전부 다 쏟아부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저는 축복을 생각하면 군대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많은 남자분들은 군대 생각하면 무엇을 얘기합니까? 가장 인생의 암흑기, 뭐 쓰라린 시절 얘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군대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가 넘치고 너무너무 복을 많이 받았어요. 그때 생각하면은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힘을 냅니다. 하나님이 그 상황 속에서 내게 역사하셨는데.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은 어두움의 순간 속에서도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면 내게 능력 주시고 위로 주십니다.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외우고 자꾸 내 마음속에 자꾸만 담아두려고 노력하실 때 그 말씀은 내게 강력한 무기가 되어서 어떠한 삶의 문제를 만나더라도 나도 모르게 머리에서 번쩍 떠오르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아무 말씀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분은 무기가 없다는 거죠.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해 놓고 있으면 무슨 문제를 만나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같이 우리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내가 그냥 교회만 다니는 무늬만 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남기신 이 말씀을 정말 내 마음속에 깊이 새겨두기 원하고, 내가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이 말씀들이 그동안 뭐 설교를 통해서도 듣고 말씀도 읽어봤는데 이 말씀들이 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생기고 고비가 생길 때마다 정말 내게 필요한 말씀들이 내게 참 떠오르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에게 성령의 검인 말씀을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주께 나아갈 때마다 내게 말씀이 떠오르게 도와주십시오. 필요한 말씀이 떠오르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그런 마음으로 다 같이 우리 이 말씀이 나를 좀 움직이게 해달라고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같이 이 시간 주여 삼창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